이딴 쓰레기 같은 집구석이랑 엮이기 싫으니까 그만 일어나세요.
아들이 제 손을 잡아끌며 상견례 자리를 박차고 나갔습니다. 청소일로 홀로 아들 하나 키운 지 이십오 년. 오늘은 그 아들이 대기업 임원 딸과 결혼한다며 상견례하는 날이었죠. 예비 사돈은 제 거친 손과 낡은 옷차림을 보더니 노골적으로 인상을 찡그립니다.
이쪽이 노군 아버님?
사돈, 결혼 후에 따로 사실 거죠? 우리 딸 고생하면 안 되는데. 혼수는 뭐 준비하실 수 있으세요?
가슴 깊은 곳에서 뜨거운 게 올라왔지만 꾹 참았습니다. 그런데 며느리 될 아이는 상견례 내내 휴대폰만 들여다보고 있었습니다. 그러더니 제 앞에서 대놓고 친구 전화를 받습니다.
응, 나 지금 상견례 중. 근데 있잖아.
그리고는 저를 힐끔 바라보며 비웃듯 속삭였죠.
시아버지 청소부래. 대박 아니야? 우리 엄마 완전 기절하기 직전이야.
그 순간 지금껏 고개 숙이고 있던 아들이 벌떡 일어났습니다. 그리곤 손가락에 약혼 반지를 빼내더니 그쪽 테이블로 던져버렸죠.
우리 아버지가 십오 년간 무릎 꿇고 닦은 바닥보다 당신들 인간성이 더 더럽네요.
그리곤 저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버렸죠. 상견례는 깨졌지만 그날 저는 세상에서 가장 든든한 아들을 얻었습니다. 참을 건 참아도 넘지 말아야 할 선이 있습니다. 아들의 결단에 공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